안녕하세요. 결혼왕국의 지제이입니다. 오늘은 감사일기 효과와 감사일기 쓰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사람의 감정에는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중에서 긍정적인 감정에는 기쁨, 즐거움, 감사함, 행복 등등이 있어요. 그 중에서 감정의 주파수가 가장 높은 것이 감사함이라고 해요. 감정의 주파수가 높다는 뜻은 삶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만큼 감사는 삶을 가장 크게 기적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감정이에요. 사람이란 존재는 내가 가진 것에 금방 익숙해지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고 누리는 것에 대한 감사함을 잊기가 쉬워요. 그래서 감사함을 늘 기억하기 위해서 감사일기를 쓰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 감사일기 쓰기 전에 우리 감사일기 쓰면 좋은 점에 대해서 먼저 알아봐야 되겠죠. 가장 크게 봤을 때 감사일기를 습관적으로 쓴 사람들이 대부분 하는 말이 자신의 행동과 무관하게 삶에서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는 것을 느낀다고 해요. 그럼 지금 가진 것에만 감사하면 게을러지고 삶이 성장하지 못하는 건 아닌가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오히려 의식적으로 감사를 실천하는 분들은 목표를 이룰 확률도 커지고 삶에서 성공할 확률도 더 크다고 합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 감사일기를 쓴 그룹과 감사일기를 쓰지 않은 그룹의 목표 달성률을 연구를 해본 적이 있는데요. 감사일기를 쓴 그룹이 쓰지 않은 그룹에 비해서 20% 이상의 목표 달성률을 보였다고 해요. 이런 연구 결과를 제외하고도 우리 현대인들은 스트레스가 많잖아요. 네, 스트레스가 많은 현대인들이 감사일기를 쓸 때 즉각적으로 느낄 수 있는 효과는 바로 기분이 좋아진다는 거예요. 긍정적인 감정, 열정, 쾌감도 덩달아 올라가는 것을 즉각적으로 바로 느끼실 수 있어요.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잖아요. 그렇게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듯이 스트레스로 인해 우울증도 점점 많아지고 있는 추세인데요. 우울증에도 감사일기는 실제적으로 엄청난 호전 효과를 보인다고 해요. 자주 기분이 다운되거나 우울감을 느끼시는 분들에게 희소식 하나 알려드릴게요. 감사는 건강 측면에서도 도움을 주는데요. 감사일기를 쓰면서 다른 사람에게 감사를 느끼게 될 때 몸의 긴장도 풀리고 몸이 이완이 되면서 이완됨과 동시에 스트레스 수치도 많이 내려간다고 해요.
감사일기를 꾸준히 쓰면서 소화가 안 되시던 분들도 소화가 잘 되고 혈압도 내려가고 불면증까지 개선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효과만으로도 엄청나죠? 특히 불면증의 경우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치료가 어려운 분야의 질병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잠들기 전에 안 좋은 생각, 스트레스 받았던 일들 이런 거를 반복적으로 생각함으로써 잠을 잘 못 자던 분들이 감사로 가득 찬 생각을 하게 되고 덕분에 더 빨리 잠들고 더 깊은 수면을 취할 수 있다고 하니까 불면증 있는 분들 지금 바로 감사일기 써보시기 추천드립니다. 그런 분들 계실 거예요. 감사일기를 쓰고 싶기는 한데 지속하는 게 어려워요. 이런 분들 계시는데요. 혼자 꾸준히 쓰기가 힘들다면 친한 친구나 부부 사이에 오픈 채팅방을 만드실 수 있잖아요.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드셔서 하루에 한두 개라도 감사 문장을 써보는 거예요. 그렇게 글을 남기는 것도 감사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습관 들이기에 좋은 방법이에요. 서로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또 저는 감사일기를 꾸준히 써오면서 제 삶에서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을 느끼는데요. 행운도 많이 오고 행복한 일들도 많이 생기는 것을 느끼고 있어요. 이로 인해서 삶에 더 감사하게 되니까 또다시 선순환이 돼서 더 좋은 일이 많이 생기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도 감사일기 지금 당장 써보고 싶지 않으세요? 그럼 이렇게 효과가 좋은 감사일기 어떻게 쓰는지 지금 바로 감사일기 쓰는 방법 알아보도록 할게요. 저는 감사일기를 10년 넘게 써오고 있는데요. 원래는 종이에 펜으로 쓰다가 밖에서 감사할 일이 있을 때는 종이에 쓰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스마트폰 어플에다가 자주 활용하고 있습니다. 집에서는 노트북 메모 어플에 쓰거나 워드에 작성하는 경우도 있고 가끔 감사를 거울을 보면서 소리를 내어서 말하기도 하거나 녹음을 해서 제 목소리를 듣기도 하는데요. 사실 이렇게 여러분이 감사하는 소리를 본인의 귀로 들으면서 하는 것이 가장 효과가 좋다고 해요. 그렇지만 매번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스마트폰 어플에다가 생각날 때마다 하나라도 쓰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안 하는 것보다는 100배 이상 낫다고 생각해요.
일기라고 하면 뭔가 거북하고 부담스러우시는 분들 계시죠? 감사일기는요, 많은 양을 쓰지 않아도 돼요. 하루에 한 개라도 감사거리가 있을 때 간단하게 적어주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감사일기를 쓰신 겁니다. 우리 결혼왕국 채널은 결혼과 부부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가고 있으니까요. 이번에는 부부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부부 중에 한 명만 감사일기를 써도 서로의 관계에 감사함을 느끼게 되고 친밀감이 엄청나게 향상된다고 해요. 어떤 거창한 것을 한다는 부담감을 가지고 시작하지 마시고요. 하루 딱 한 줄 아니면 단어 하나 써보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두 줄, 세 줄, 단어 하나, 둘 이렇게 늘려가 보는 거예요. 늘려가 보는 재미가 또 있는 거죠. 이렇게 감사를 늘려가면서 여러분의 삶이 바뀌는 경험을 직접 느껴보세요. 그리고 우리 결혼왕국 여러분들의 부부관계도 나날이 좋아지는 것을 몸소 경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와 함께라면 행복은 늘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감사일기 실천해 보세요. 다음에 또 여러분의 결혼 생활을 행복하게 만들어 드릴 좋은 컨텐츠 열심히 준비해서 돌아올게요. 안녕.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한 하루 되세요.